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는 것도 많이 없고 모르는 것도 많이 없고요. 그냥 아주 평범하게 진짜 보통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. 다른 사람들한테 <clears throat> 많은 사람들한테 내놓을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많지는 못해요. 인생이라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. 저는 그래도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저는 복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제가 잘나서 지금까지 뭐 이렇게 살았다고 저를 내세울 거는 별로 없어요. 별로 없는데요. 분명한 사실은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신 어머님 만났다는 게 저는 기적이고 축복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수없이 수없이 제가 저희 어머님을 자랑해요. 절에 다니시는 분들은 부처님보다 착하다고 하시고, 절에 안 다니셨던 분들은 하늘 아래에서 제일 착하다고 이렇게 하셨어요. 비록 저희 어머님의 삶은 굉장히 고단하시고 고난의 삶이었지만 그래도 이 세상을 사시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과 격려를 받으셨던 분이에요. 제가 훌륭하신 어머님에 대해서 입을 벌려 자랑할 수 있다는 것은 저희 어머님의 삶이 정말 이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셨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요. 핸드폰 거기 앞에 그것도 제가 어머님, 아버님 사진을 가지고 다니면서 많은 분들에게 제가 자랑을 해요. 비록 이 세상에서 글도 모르시고 한평생을 일만 하시고 수고하셨지만 그래도 저에게 막내, 사남일녀의 막내 아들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고 사랑하는 삶을 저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에 인간을 사랑하는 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몰라요. 대개 인간들은 이기주의, 공산주의, 이런 사상을 가지고 되게 살아요. 대한민국에도 지금 전쟁만 안 났다 뿐이지 전쟁보다 더 비참하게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람들이 살아요. 잠시 후에 일어날 이 비극을 알지도 못하고 그냥 짐승처럼, 개, 돼지처럼, 소처럼, 돼지 새끼들도 제가 눈으로 본 거잖아요. 도살장에 끌려가면서도 그 차 안에서도 싸우고 지랄 발광을 떨어요. 도살장에 큰 차에서 돼지 새끼들을 다 내려놓고 잠시 오면 다 죽어요. 지금은 전기로 죽인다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안에 내려놔도 그 죽으러 가는 그 마당에 잠시 오면 죽어. 근데도 그 안에서 싸우고 지랄 발광을 떨어요. 지랄 발광을. 그게 돼지 새끼예요. 돼지 새끼. 돼지 새끼는 암만 처먹어도 이 다리가 돌아가지 않아요. 강아지들은 많이 처먹으면 이 다리가 돌아가, 다리가 돌아가. 잠시 오면 죽는데, 에? 뒤지는데, 그새를 참지 못하고 죽으러 가면서도 싸움질하고 개 지랄병 떠는 것, 이걸 돼지랄했는데요. 우리 인간들이, 특히 대한민국 사람들이 똑같다, 이와 같이 똑같다 생각을 해요. 안 그런 사람들도 있죠. 뭐 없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, 개, 돼지 새끼처럼 소는 틀리더라고요. 소는 옛날에 그 마장동 뭐 이런 데서 소를 잡을 때 소차일 때 제가 누구를 도와주러 가보니까 손은 틀리더라고. 근데 돼지 새끼는 지랄 발광을 떨고 처먹는 것도 지가 배 터지게 처먹고 이런 걸 제가 봤어요. 인간들이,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와 같이 똑같이 뒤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나라가 망했는데도 개 지랄 발광을 떨고 사기를 치고 도둑질을 하고 사람들을, 불쌍한 사람들 두드려 패고 이 지랄 발광이. 이 대한민국에는 판사가 어디 있고 검사가 어디 있고 경찰이 어디 있어요. 국회의원이 어디 있고 어디 있어요. 정말 대한민국 백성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. 그냥 뇌물이나 처먹고 지 배만 부르면 관계없고 죽어가는 사람들은 돈이 없고 힘없고 백 없는 이런 사람들이 다 죽어나가 자빠지는데 결국에 이 모든 이 죄의 값은 사망으로 다 사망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일들을 저지르고 있어요. 인간들이 잘 몰라서 그러죠. 정말 정말 인간들이 몰라서 그러지. 어려서부터 이 죄가 무섭다는 걸 가르쳐줘야 돼요. 어려서부터. 교회에서도 이 목사들이 대가리가 돌아서 그러지 죄가 무서운 거를 가르쳐줘야 되는데 본인이 죄구덩이에 빠져서 죄가 무엇인지를 몰라요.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. 이 죄는 본인이 죄를 지으면 자손 대대로, 아담 하와가 죄를 지어서 자손 대대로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것처럼 인간들이 저질러 놓은 이 죄값은 상상할 수 없는 이런 죄를 물 먹듯이 밥 먹듯이 죄를 저지르고 있어요. 누가 깨끗해요? 누가 깨끗해요? 자식들 앞에서 부모가 정말 깨끗하게 인생을 살았는지 이걸 돌아봐야 돼요. 정말 남편의 자격, 어머니의 자격, 부모님의 자격을 갖춘 자가 자녀를 낳아서 길러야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으로서 살 수 있어요. 자기가 누군지도 몰라.
네? 인간들이 얼마나 이렇게 무식한지 몰라. 본인이 똥인지 된장인지도 구분 짓지를 몰라. 본인들이 또라이인지를 몰라. 이 부모들이. 미친 개또라이. 제가 미친놈 미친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누군지를 몰라. 자녀들이 불행하게 되는데도 알지를 몰라. 왜 자녀가 불행하게 되고, 네? 자녀가 꺾어지고 자녀가 병이 들어서 이렇게 고통받는지를 몰라. 다 부모 책임이에요. 부모 책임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항상 해요. 인생 살아야 뭐 얼마 살겠다고. 이 지랄 발광을 떠는지 모르겠다 그러잖아요. 지랄 발광을. 정직하게 살아야, 정직하게 살아도 지금 전 세계 최고 고령자가 뭐 130을 못 산다는 것 같아요. 전 세계에서 뭐 최고 오래 사는 사람이 128살인가 뭐 몇 살이라는데 얼마 살지도 못하고, 또 늙으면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자식 새끼들한테 벌벌 매고, 늙어서 똥오줌 싸면 자식들이 요양원, 요양병원, 양로원에 갖다 다 버리는 세상인데, 이게 정상적인 인간의 삶이냐고요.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그러잖아요. 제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. 부모님이 똥을 싸면 똥을 치워야지. 그래도 그 은혜를 갚을 수가 없어요. 인간이 돈이 있으면 얼마나 있고 얼마나 행복하고, 공부를 하면 뭐 얼마나 얼마나 많이 해서 얼마나 행복하게 살아요. 행복하게 사는 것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삶을 살 때 행복하게 사는 거라고 저는 힘주어 강력하게 말씀을 드려요. 자, 오늘 하루 삶 속에도 행복한 날이 참 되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